아니 근데 나 원딜 좀 하고 싶네. 어? 근딜 근딜 말고 좀 원딜 좀 하고 싶네. 아니 아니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기름 게임하는 거야 이거? 나도 나도 원딜 하고 싶은데 양보해달라고 하자고요? 아니 근데 그 경쟁력이 높은 픽하기 힘들다는 원딜 매칭 돌린 사람인데 바꿔줄까? 혹시 우리 원딜이 갑자기 원딜이랑 포변을 해주는 그런 건 없겠지? 아 길어서 컷이야. 이건 너무 좀 십이조인데. 나 피파인데 하면 바꿔준다고? 들어가면 아니란 거 뽀록나잖아요. 아니 일 분 안에 들통난 거짓말을 왜 해? 아니 일 분짜리도 안 되는 거짓말을 그렇게 해버린다고? 아 애다 원딜 하셨잖아. 아, 아 그래 좀 개축이긴 하네 좀. 아니면 이거 어때? 나 문성인데 어? 원딜? <laughs> 나 문성 팬인데 혹시 원딜 양보 되나? 어? 막 되나? 어? 안 되나? 어? 안 돼 말고.
나의 피가 너의 고통이다.
이거 맨날 싸움질이구만.
어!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어? 어? 나 이세카이 가는 거 아니지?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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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다행이다. 변론은 뭔가요? 저 사람한테 물어보십시오. 나도 몰라. 난 살면서 변론이란 걸 해본 적이 없어서 나도 몰라. 이글 같은 똥개 한다고요? 아니 근데 얘 뭐 나름 나쁘지 않던데?
아름다운 소리야.
그나마 이공 이글은 좀 조합을 살짝 타서 그렇지 나름 또 쓸만한 듯?
클라이마.
뭐고? 뭐고? 아니 뭐야? 나 피곤한가? 로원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걸어갔는데 나 로원이 죽은 줄 알았어. 앞에 안 보이길래. 아니 킬로그가 되게 늦게 뜨네. 론 죽었는데 왜 킬로그가 안 뜨지? 이러면서 봤는데.
이쪽으로 좀 와보라고.
위에 판정 좀 노리고. 오 든든한데 리사 먹고.
오케이. 탱커들 살짝 깊다라는 생각을 하자마자 알짜짝으로 빠지네.
그것이 네 소명.
아, 뭔가 다 할 것처럼 생겼는데? 안 닿네. 아니, 다 할 것처럼 어중간하게 서 계셔놓고 안 닿으시면은 좀. 뱅크 임팩이었다면 <clears throat> 어, 어 뱅크 임팩입니다. 어. 아니 근데 뭐 림 먹을 때 뱅그림자 그 임팩트 먹고 그 하기는 좀
저런, 조심해야지.
음, 좀 아니죠 이건. 야, 나 튀었는데 빅터야. 빅터야. 아이고 나 튀었는데. 아이고 빅터야. 아이고 나 아이고 나 튀었는데 빅터야. 아이고.
잘 막으라고.
에?
안 되지. 받아.
후! 세이. 하마터는 좋지 못할 일이 당할 뻔했네. 아이고. 아, 버렸네. 까비? 아니 근데 버리는 것도 나 빼득이네. 이공 이글 목 옵션 사기 아니냐고. 최대 사용 횟수 플러스 일? 좀 개축이라네.
아름다운 소리야.
풀디 다 넣었네. 어, 이거 그냥 같이 딜을 하지 라이언. 살짝 분열의 조짐이 좀 보이긴 하네 이게. 와, 원딜 vs 서포 대전 미쳤다.
그것이 네 소명이다.
도망가.
노래하기 알레그레.
야, 빅터야 괜찮냐? 좀 안 괜찮아 보이긴 한데 괜찮냐 빅터야? 괜찮다고 해줘. 휴. 얘들아, 글글이? 공팀 거의 다 나오긴 함. 근데 불행인 점은? 방태비? 아, 큰일 났다. 우리 리사도 그렇고 빅터도 그렇고 약간 기분 상해죄 그거 되게 중시하는 스타일이네. 아니 근데 사이퍼즈가 팀이랑 좀 잘 싸우는 게임이다 보니까 야, 적팀도 뭐 우리가 뭐 회심의 일격 한 방 날리면은 싸우지 않을까?
조금 한데.
아니 근데 빅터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일단 레벨은 좋거든요. 레벨은 그렇게 꼴리는 편이 아니긴 함. 애들이 견제할 사람 없는 거 알고 그냥 막 들어. 아니 저게 절로 가? 가능하면 천천히 잡고 싶은데.
저런, 조심해야지. 이쪽으로 좀 와보라고. 저런, 조심해야지.
지금 역전 타이밍 한번 왔거든요. 적팀이 살짝 에바 친구 지금 적팀이 살짝 깨끗 좀 에바 친구 한번 지금 잘 캐치했다 지금. 아니 근데 저쪽도 좀 잘 크긴 했음. 저쪽이 삼 딜러거든요 지금. 론도 그냥 딜러여가지고. 그래서 그나마 지금 딜러 레벨이 엎치락 뒤치락 좀 비슷한 감성이긴 한데, 근데 남는 시간에 쓸데없이 채팅으로 시비 안 거는 거 보니까 그냥 또 그냥 조용히 한타 이기면은 할 것 같기도 하고 게임을.
이리 와. 이겨볼까? 이쪽으로 좀 와보라고.
알레그레토.
날 막으라고. 날 막으라고.
아 이거 진짜 설마 죽나? 근데 진짜 이러면 강행이란 말이야. 그냥 자기들이 초반에 뭐 싸우고 그냥 열심히 하는데 진짜 제일 악질이 게임 다시 한번 풀어도 그냥 기분 나쁘다고 안 하는 애들인데. 어 이거 근데 기아를 안 하게 해야 되는데.
인내심.
멀리 있다. 이거 빅터랑 한 맞춰야 되거든요. 아 까비. 아니 이글이 딜이 쌤. 그냥 얘가 되게 방금 여기 기지 안쪽에서 티엘한테 숨도 못 쉬게 맞은 거 봤죠? 약간 근캐 대 근캐 완전 근접으로 갔을 때 이게 판정이 너무 구려서 그렇지. 야 야야야야야 이거 호응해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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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되지. 받아.
아, 다 본진합니까? 좋았습니다. 아니 근데 어? 아니 와, 이놈들 진짜. 야, 게임을 이기고 싶어가지고 꾹꾹 어? 중간에도 한 마리 안 하다가 게임 끝나니까 그냥 기습으로 올리는 거. <laughs> 아니 둘 다 게임을 이기고 싶어가지고 더 안 싸우다가 딱 게임 끝나니까 바로 기다렸다는 듯이 채팅 치는 거 뭐냐 이거. 근데 뭐 해야 되지? 토마스까지? 전판이랑 다르게 이거 황제 사퍼 대접, 대접해주는데 황제 근딜. 이번 판 전판이 못한 글봉이 한판 할까요?
당신들의 진실된 단 한마디의 말이었어.
페이커가 사이퍼즈 광고 하면서 분위기 환기 삼아 할 것 같네요 하면 광고 효과 어떻겠어요?
뭐 별 별 그거 없지 않을까? 뭐 특별히 뭐 뭐 그런 거 없을 것 같은데. 아니 페이커가 그 뭐야 매칭 돌릴 때 뭐 점프킹인가? 그런 거 되게 많이 했던 걸로 옛날에 제가 쇼츠에서 봤는데 점프킹 그 많이 하신다고 점프킹 개떡상하고 그러지 않았잖아요. 이번 판 살짝 뭐 아님 독이네. 점프킹 이름은 확실히 알려졌다고요. 근데 그렇게 말을 하니까 또 맞는 말이긴 함. 이번 판 야무지게 이 칼날을 갈고 닦아서 적팀의 아미오가 열심히 힐을 해주는 거를 뚫고 그냥 피를 철철 내겠습니다. 편하게 누워 계십시오. 제가 어? 편하게 찔러드리겠습니다.
읽어볼까? 까불지 말지.
우리 멜빈장이 이번 타워 뭐 알아서 견제해줄 거니까 글붕이는 든든하게 그냥 리비를 먹으러 가죠. 어, 멜빈장 물렸어? 어, 이거는 살짝 예상 밖인데.
얕보지 말라고.
어, 다 죽었네. 어? 나? What? 아니 이게 무슨 일이요? 구시대 유물 쿨감셋이라고? 아니 이게 왜 구시대 유물임? 당장 내일 공방 투시님의 방어선 켜가지고 제가 요새 클리브 세팅 한번 연구해봤는데 아니 쿨감셋? 이거 요즘 히트입니다. 이러면 다시 그냥 데스로 떠오르는 거 아니?
안 돼.
너를 데려가 주지.
고맙다 팀원들아. 에이 에이 그냥 핵핵이.
비켜봐.
아니 킬당 만원 미션인데 처음부터 삼 킬을 해버리는 개 호감형 클리브?
얕보지 말라고.
오늘 얼마나 폭주할지 나도 몰라 그래.
펜과 수첩은 필수야.
응예.
읽어볼까? 비켜봐.
아 이거 내가 이럴 줄 알았는데 불안하다고 씨. 아니 불안하다고 씨.
들어가. 비켜봐. 비켜봐. 읽어볼까?
너 데려가 주지. 나와 같이 두려워? 너 이건 쓸만하겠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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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잠깐 잠깐 이 진짜 좀 어, 좀 뭔가 좀 이 느낌이 좀 뭔가 이상한데 이거?
알았어.
얕보지 말라고.
이 뭔가 느낌이 지금 좋거든요 지금. 저 뭔가 지금 한 오십 킬 할 것 같거든요. 지금이라도 약간 킬당 한 이천 원으로 바꾸시는 게 어떤가?
들어가.
난 뭔가 오늘 지금 역대급 클립 한번 찍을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아니 지금 팀원들이 그냥 나한테 약간 애기 분유식 먹이듯이 그냥 이번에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는데 이거 맛이 있네 이게. 어? 어, 어, 아이코.
읽어볼까?
뭐야 함정카드였어? 아이자가?
매트리스.
아니 클리브? 지금 어어?
비켜봐. 안 돼.
야 기껏 돌아서 왔는데 얘들아 빼자. 어, 야, 이 제케 아니 기껏 먹게 돌아왔는데 씨. 얘들아 일단 반픽이네.
아하, 이러면 안 되지.
읽어볼까?
아, 와?
저쪽이야.
아니 눈 뜨고 코베했는데 이거?
들어가.
아니 눈 양쪽 눈 다 크게 뜨고 있었는데 코베했는데 이거?
비켜봐.
얘들아, 우리 분명 훈훈하게 분위기 좋게 이기고 있던 거 아니었어? 왜 갑자기 상했냐? 아니 왜 정신 차리니까 타워 한 두세 개 더 밀려있고 레벨 바로 역전 당했고 이거 왜 갑자기 상했냐 이거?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야, 트럭 위치도 좋은데 우리가 위치 한번 빨아들이자 이거.
들어가.
아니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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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와 같이
와 아니 와 장난치다 진짜.
읽어볼까? 비켜.
아 진짜 말 안 된다 사이퍼즈야. 너 왜 이래? 아니 아니 진짜 너 왜 이래? 어? 아니, 아니 속이 안 좋아? 컨디션이 별로야? 지금 서비스를 원활하게 이용시켜주는 그런 건 좀 힘들 것 같아. 그런 말로 해. 경고문이라도 띄워줘 지금. 어?
가볼까? 들어가.
아니 마음의 준비라도 하기 좀. 어. 아니 와 진짜.
너 부족 데려가주지. 더블 킬. 아껴야지.
돌리지 마라. 펜과 읽어볼까? 필수. 치, 치, 치. 매트리스. 치, 치. 비켜봐. 치.
아, 내 건데. 아, 이, 이 잭봉이 선생님 건데 이거.
펜과 필수야. 치, 읽어볼까? 실례. 치, 치, 치. 까불지 말지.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얘들아 템포 올려 템포 올려. 어? 템포 한번 싹 올려봐 이거.
아, 어? 어, 야, 안 보였다. 얘들아, 왕귀한 클리브? 못 맞겠지? 나 왕귀했는데 어떻게 막을 건데? 아니 뭐 시간 능력자라도 만들어가지고 뭐 레벨을 다시 회귀시킬 거야?
들어가.
어 잠깐만, 나 방금 굉장히 끔찍한 존재를 신캐 떡밥을 하나 뿌린 것 같은데. 헬리네이도! 아니 뭔가 좀 미래에 진짜 그런 캐릭터 하나 나올 것 같은데. 근데 레이튼쌤 너무 빠르신 거 아니에요? 방어라서 그냥 뭐 죽어도 나 빼든가 그냥?
읽어볼까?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야, 나 제일 웃기네 지금.
읽어볼까? 비켜봐. 얌 보지 말라.
아니? 야, 뭔? 아, 샬루봉아.
안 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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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어? 야, 이 녀석 어디 한번 맛 좀 보자 이거. 내려와봐. 안 와! 그래, 고생했다. 어? 귀신같이 미션 들어오니까 갑자기 각성해버린 녀석. <laughs> 귀신같이 글붕이만 하면은 무력하게 패배하다가 갑자기 각성해버린 녀석.
마감 시간에 맞게.
아이고, 십오만 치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잠깐만요, 목소리 다 <coughs> 초 초 예, 고맙습니다. 아유.